말씀 듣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함께 나누실 거예요. 또 질문을 던지시고 그러시면.
예, 저 교수님, <clears throat> 예, 이렇게 교수님 귀한 강연 감사드리고 이런 세미나를 들어보기가 참 드문데 제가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일단 윤리 문제에서 제가 이십 년쯤 전에 그, 어, 감신 대학원 졸업 논문으로 예, 포스트 모던 어, 시대의 해석학적 윤리라는 제목으로 논문을 썼어요.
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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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예. 아이고, 아, 진짜 그런 걸 하셨군요.
예, 포스트 모던 시대의 해석학적 윤리 그 부분에 대해서 목사님이 만약에 어, 논문 지도를 해, 해주셨으면은 굉장히 더 좋은 작품이 나왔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래된 내용이지만 그 내용의 요점이 어, 성서 해석을 하는데 어, 경험 표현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또 말씀대로 언어 문화적인 접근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또 어, 공교롭게 또 많은 번역을 하진 않았지만 그 어, 신학 공부를 할 때 그 번역을 하면서 시험을 대체하고 그렇게 또 영문학을 전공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성서 해석에 있어서 영적 기류나 윤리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해서 그 논문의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예. <laughs> 예. 예. 음. 그때는 내가 이런 생각 하지도 못했을 텐데. <laughs> 예. 네네. 음. 예, 예, 그렇죠. 예. 네네. 음. 음. 예, 예. 네네. 예. 예. 아, 그랬군요.
영적 기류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 제가 만든 단어인 줄 알아가지고 spiritual current라는 단어를 쓰니까 그때는 그런 그 언어가 없었는데 최근에나 이런 그 저 인터넷을 조회해 보니까 최근에 하버드 대학에서만 그 spiritual current에 대해서 막 물음을 주고 있고 어떤 해결을 못 했는데 예, 예.
아. 아, 그래요. 어. 예. 음. 그러니까 그때 그 논문을 빨리 발표, 그때 그 논문을 빨리 국제학회 발표했으면, 예, 그게 이제 정말 감사하시고 농담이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여쭤보는 요점은 그때 이제 그 내용의 접근법에서 미국이나 영국 지역 상황에서는 그 이 차 자료를 말씀하신 대로 했을 때 그 성서 해석의 오류가 다분한 걸 어떤 표현을 했냐면 어 우리는 저 승강기라고 하지만 엘리베이터라고 해서 이렇게 상승 기류만 있다는 거죠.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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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리고 출입구도 뭐 들어가나 나오나 대개는 exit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출입이 있는 거고 미다 미닫이만 해도 그냥 밀고 닫는 게 있는데 드로우라고 해서 뽑아만 내는 그런 그 언어적인 사례까지 들어서 했는데 어, 그때 성경 인용을 한 게 시편 백이십일 편의 팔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라는데 그 출입의 의미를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도 그냥 in 저 coming and outing 요 정도로밖에 안 안 하는 거야.
예, 예. 어, 그, 그러네, 정말. 예, 예. 밀고 닫고. 예. 어, 그렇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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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그랬어요.
어떤 영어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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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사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서의 출입의 의미를 어, 한국어나 어, 아니면 그 이스라엘 히브리어에서는 상당히 다분한데 이런 상승 기류만 있는 서구에서는 그것이 이차적으로 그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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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어, 그래요.
그 진리를.
그런 거 참 서구 사람들하고 좋은 대화가 되겠네.
그런 국면에. 그 해서 어, 해석학에 있어서 이 민족적인 그 영적 기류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랬군요.
근데 그 많은 그 평생 저 해석학이나 아니면 또 성서 번역을 해오신 입장에서 한국적인 이런 영적 특수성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이런 건 제가 이제 파, 파악했던 부분이고요.
예. 네. 예, 예. 네. 아, 아마 이제 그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것도 굉장히 그건 공헌할 수 있겠어요.
예, 예, 예,
어, 공헌할 수 있겠는데 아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로고스를 도라고 로고스의 equivalent를 말이라고 하지 않고 parole이나 뭐 워드라고 하지 않고 도라고 했던 것은 굉장한 이건 또 저기 그, 어, 동양적 공헌이라고 하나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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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사실은, 어, 그, 어, 뭐 원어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를 포함해서 알지도 못하면서도 그냥 원어만 강조하는 사람들은 우리나라 독자들을 주눅들게 해요. 뭐냐면은 독자들은 번역된 작품을 볼 때 자기 언어의 개념으로 그 본문을 읽지 이 번역 배후의 원어의 의미가 뭐였다 그거 상, 생각하는 독자들 아무도 없어요.
예, 네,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어 그러니까 도 그러면은 도교에서 말하는 그 도덕경에서 말하는 도나 생각을 하는 것이지 뭐 로고스의 희랍적인 어떤 그 사상적 배경을 쫙 올라가는 그런 독자들 없습니다. 벌써 번역해 놓으면은 이건 의미가 그만큼 원문에서 번역어로 의미가 굴절돼 버린 건데 그 굴절이 창조적일 수도 있고 파괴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창조적이거나 파괴적이거나 둘 다 공헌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언어에서 다른 언어로 말이 바뀔 때는 새, 새로운 의미가 좋든 나쁘든 생기는데 그것이 좋게도 작용하고 나쁘게도 작용하는 거니까 그걸 뭐 그 이건 맞다 틀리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그 도 같은 것도 좋은 예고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그 막 우리말의 에, 출입이라든가 이런 것도 정말 참 exit가 아니고 그렇죠? 들어오고 나가고 상당히 좋은데 관심하셨고 그 그거 가- 그거 그냥 대학원 논문으로만 섞이지 마시고 한번 발전해 가지고 국제학교에다 발표하시거나 아니면 안 되면은 목사님의 그 인터넷 그 사이트에 오- 올려놓으시면은 누가 그 검색하다가 보면은 그 인용 인용이 됩니다.
예.
아, 좋은 좋은 공헌 하셨네.
이비 목회 중에도 공부는 넣어야겠다는 걸
예. 아하하. 아, 무덤에 가실 때까지. <laughs> 네. 예. 아이고 제일 뒤에 목사님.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아, 뭐 짧은 질문인데요.
네.
마침 어제 이제 음, 저는 이제 교회력을 가지고 항상 설교를 하는데 어제 본문이 이제 창세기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그 중에서 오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밖으로 이끌어내시고 무별을 가르치시며 셀 수 있나 보라.
예. 네. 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으니 그로 의로 여기셨다.
음.
이 말씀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가운데 그 오 절에 나오는 세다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사파르라고 하는 단어고, 그걸 이제 영어로는 카운팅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예, 예.
그리고 육 절에 있는 그 의로 여기시다라는 말씀이 이제 하삽이라고 하는 단어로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어, 설교 준비하는 가운데 그 케네스, 닥터 케네스 매튜스라고 하는 분이 New American 아,
음. 음. 매튜, 매튜 헨리 성, 성서지도?
케네, 케네스 매튜스, 예, 예, 그분이 New American 그 Commentary, Bible Commentary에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기를 어, 하나님께서 그 별을 세셨다, 그러니까 세신다고 말씀하실 때 그 세다라고 하는 카운팅이라는 말과 어, 하삽이라고 하는 의로 여기시다라고 하는 거, credited라고 말과 카운팅이라는 말을 이렇게 복합적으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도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도 별을 세듯이 믿음도 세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게리, 매튜, 예, 예. 어, 예. 예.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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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럴듯하기도 한데 조금 더 애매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박사님이시라면은 이런 그 번역과 이런 해석에 있어서 네.
아이고, 제가 지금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혹시 목사님은 교회력에 따라서 이렇게 그 주어진 그 성서 일과를 가지고 설교하시는 것 같으네요. 그렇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 어저께가 바로 창세기 십오 장 있었고요.
예, 예. 예, 어제 그, 예, 예. 그런 그, 그 질문 한번 드리고 싶, 그 의견을 한번 여쭙고, 어제 했던 설교니까 한번 의견을 여쭙고 싶어서 드렸고요.
아유. 예, 예, 예. 예.
또 하나는 믿음, 아브라함이 믿었다 할 때 그 믿었다고 하는 그 히브리어가 아만이라고 하는 단어더라고요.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가운데 그 창조의 조력자라고 말씀하실 때 그 아만과 만약에 그게 consonant, 그러니까 자음이 같다면은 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기, 믿음, 믿었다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의 창조의 조력자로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말씀을 믿어, 믿었다는 그런 어떤 존재로서의 그런 것이 아닌가.
네, 네, 네. 아몬, 네. 네, 네. 네, 네. 음흠. 연결이 오는구나.
예, 예.
네.
그렇게 생각도 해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드렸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이제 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제가 반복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저기 제가 여기 와서 우리 김주혁 목사님이 섬기는 이 강림교회에서 제가 설교를 어제 했는데, 제가 한, 어, 최근에 한 사, 오 년 설교를 쭉 해오면서 처음으로 내가 교회력을 떠나서 처음 설교를 하는 거예요. 나는 이십 년 전부터 햇순이라고 하는 월간지를 만들면서 그것이 교회력대로, 어, 성서 일과대로 설교를 하자라고 하는 그런 걸로 이제 만들었고, 곧 이어서 나온 성실문화라고 하는, 어, 그 정기간행물이 햇순은 아주 얇은 책이지만, 어, 해, 어, 성실문화는 대단히 두꺼운, 어, 책이고, 그 교회력에 따르는 성서 일과를 다 주석해주고 혹은 응용할 수 있는 어떤 도구를 많이 제공해주고 하는 건데, 어제 보니까도 사실은 제가 여기 와서 해야만 이 교회 전통을 마-, 전통에 맞는 거죠. <laughs> 그래서 어, 제가 또 어제 오후에 또 유경식 목사님 교회 가서 또 보는데 아주 아주 그 예배 그 리터지가 정말 상당히 정리돼 있고, 어, 그런데, 어, 그런 걸 보면서 와, 이거 옛날 우리 세대의 그 저기 목회자라고 다르구나 하는 걸 내가 느꼈는데, 예, 또 더 놀라운 게 뭐냐면은요, 한 사십 대들이 주축을 이루는데 교회력의 성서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자는 모임이 생겼어요. 한 삼, 사 년 전에 생겼는데 최근 언젠가서 이렇게 그 들어가 보니까 가입자가 한 사천 명 되더라고요. 야, 근데 거기서 나오는 자료들은 이 성실문화 자료보다 어떤 것은 막 더 주석이 철저해요. 그렇게까지 본문을 네 개의 본문을 주석하려면은 이건 뭐 일반 그 바쁜 목회자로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 주석을 이렇게 해주어서 어, 또 참고를 할 수가 있겠고 한데, 사실 거기서 그렇게 많은 참여자가 있는가 할 때나 깜짝 놀랐어요. 지금 질문하신 목사님께서도 바로 아까 전 질문 딱 하셨을 적에 제가 그것을 느꼈어요. 아, 어제 교회력에 따라서 그 본문을 설교하셨구나. 에, 제가 다니는 교회는 아주 철저하게 그걸, 어, 하는, 어, 교회인데, 에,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할 때는 물론이지만 안 할 때도 늘 그 주어진 본문을 보곤 이렇게 하고, 그리고 평신도들에게, 에, 성경 어떻게 읽을까라고 하는 그분들이 질문을 많이 해올 때 요즘에 하는, 제가 최근부터 하는 답변은 이제 교회력에 감리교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교회력이 딱 나오고 본문 다 나오고 하니까 그것이 일 년치 다 나오니까 다 복사해가지고 그 매주 그냥 그 뭐 카톨릭처럼 월화수 목 금토 이건 없고 주일날만 거 있더라도 그 주일 거 네 개의 본문만 한 주일 내내 이렇게 명상하고 교회력과 관련시켜서 명상하고 하면은 대단히 은혜로울 것 하는 그런 이제 안내를 하고, 어, 그랬는데, 목사님은 이제 그것만이 아니고 거기 더 가서 이 주석을 할 때 원어까지 동원을 해가면서 주석을 하시면서 또 그것만이 아니고 이쪽 언어와 저쪽 잠언의 어떤 그, 어, 유사한 언어 사이의 어떤 관계도 생각을 하시고 하는데요. 어, 그 의견을 말씀, 의견을 물으셨으니까 제가 의견을 말씀드린다면은, 어, 랍비들이 한 말 중에 한 의미만 있는 본문은 없다. 아주 유명한 말이 있어요. 한 의미만 있는 본문은 없다. 그러니까 의미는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제 후배나 혹은 저, 저하고 이렇게 늘 가까이 지내는 이들 중에 양극이 다 있어요. 뭐냐면은 어, 저하고 늘 상의하고 늘 이렇게 하는 어, 그 후배들 중에는 아주 극단적인 문자주의자들도 있고 아주 극단적인 아주 그, 어, 그 자유주의자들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에, 지금 육십 대 된 그, 어, 어, 어느 후배가 책을 썼어요. 책을 썼는데 뭐라고 썼냐면은 원래의 의미를 찾아서, 성경의 원래의 의미를 찾아서 라는 책을 쓴 다음에 절더러 이거 추천사를 써주세요. 그래 그 친구더래요. 그 원래 의미 지금 알아서 뭐 하려고 그래요? 원래 의미는 그 뭐 그때나 의미가 있지. 지금은 그 원래 의미 관계 없잖아. 우-, 내가 우리 어머니한테 내가 서울 유학하면서 어머니에게 가끔 편지를 보내는데 어머니는 그 아들의 편지를 늘 성경책 속에 끼워놔요. 북마크처럼 그걸 사용해요. 뭐 또 보내면 또 그냥 계속 그냥 같이 성경책 속에 끼워놔요. 그 원래 의미는 벌써 다 지나갔는데 뭐냐면은 이거 하숙비가 얼마 더 올랐는데 그거 다음 달에 이거 오른 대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거 보냈는데 그게 원래 의미거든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다 보내주고도 원래 의미인데도 하고도 이제 아 어머니 하고 이 자식이 다 큰 놈이 서울 가서 어머니 하고 이렇게 한 편지나 또 이 편지 다 읽고 나서 얘가 도대체 요즘에는 어떻게 어머니만 생각하지 가족들 안부를 안 묻네 하고서 야 다음번 편지 쓸 때는 아버지 어떤지, 예? 네 동생 어떤지 안부 묻고 그래 또 물었어요. 그 다음에 또 야 그렇게만 묻지 말고 그 김 집사님 네 또 박 집사님 네 다 어떻게 사는지 교회 내 안부 다 물어야지. 또 물었어요. 그렇게 다음부터는 저기 용돈 더 보내주세요 한 줄만 쓰면 되는데 그냥 앞뒤로 그냥 그, 그 이, 어머니가 좋아하는 인사말, 그건 내 의미는 아닌데 그런 것들을 다 첨가해서 쓰곤 했는데 어머니에게 자식의 편지는 그 편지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어떤 한 의미, 본래의 의미만 찾, 찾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에, 의미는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난 그 한 원래의 의미를 찾아서 그 친구한테 원래의 의미만 찾지 말고 이 첨가된 의미, 다음에 나의 반응, 이런 것까지 반응을, 독자의 반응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의미까지 좀 이렇게, 에, 네가 가르쳐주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 하고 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면 추천사 쓰지 마세요 하고 이제 전화를 투명하게 끊어요. 그래서 내가 또 다시 전화해가지고 아니 너 그게 얼마 전부터 그 너 책 쓴다고 추천사 써달라고 그렇게 부탁해놓고 내가 이 말 했다고 추천사 쓰지 말라고 그게 말이 되냐고 말이죠. 그래서 내가 그냥 추천사를 이제 이런 말까지 써가지고 해줬는데 나중에 보니까 책 나왔는데 보니까 그 추천사 내가 막 야단친 것까지 다 썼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laughs> 근데 아니 목사님이 이렇게 이제 그건 마음대로야. 아멘이나 뭐 이거 아멘이나 그것이 어떤 연관이 있겠나. 이게 상상력, 문학적 상상력.
어, 그냥 그것을 이겁니다. 이게 성경의 뜻은 이겁니다 하고 하면 그것은 도그마티즘이지만 내가 볼 때는 이걸 이런 말 들으니까 이런 말이 생각나네요 하고 의미폭을 좀 높이고 내 반응을 풍요롭게 하는 것은 상상력이라고만 생각하고 하면은 그것은 어, 뭐 이단으로 빠질 것도 아니고 또 교리주의로 빠질 것도 아니고 또 위험인물 명단에 올라갈 그와 같은 것도 아니고 어, 그렇죠. 목사님 참 그렇게 한다니까 존경스럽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어, 의견이 있으면 더 좋고요. 배고프시면 질문도 안 하셔도 어, 되고. <laughs> 네, 참 여기 그 토론토에 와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웠고요. 여기서 어, 어, 지난 어, 금요일 날 와가지고 어, 토요일, 주일, 월요일, 오늘까지 에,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제가 그냥 영적으로 상당히 풍요로워지고 어, 또 제 메말랐던 가슴이 좀 어, 그 물이 좀 졸졸졸 흐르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만난 덕분에 소생했습니다. 생명이. 고맙습니다. 네.
의견
네, 아, 뭐, 뭐.
마지막으로 시 한 편 읽으세요.
네, 아이고. <laughs> 네?
번역자의 기도나마에 번역자의 기도나마에 시 한 편 읽어요.
아이고, 아이고, 저 뭐, 저를 좀 아는 독자 같습니다. <laughs> 어, 제가 한참 그렇게 어려울, 어려움을 당할 때, 성경 번역해 놓고서 어려움을 당할 때, 에, 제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를, 어, 제가 우리말로 이렇게 했는데, 어떤 친구가 또 영어로도 번역을 해서 영어 세계도 소개를 했는데, 우리말 번역만 제가 한번, 어, 하겠습니다. 한 번역자의 기도, 민영진. 하나님, 우리가 최선을 다해 당신의 말씀 번역하지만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말씀 훼손할 수도 있기에 무지와 우리의 무지와 무능의 죄를 고백합니다. 지적받은 것 그대로 다 반영하여 한 번역이 완벽해진다면은 그런 경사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그렇게 할수록 당신의 말씀, 당신의 몸은 만신창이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말씀 번역하는 일에 당신의 용서와 이해가 미리 있었기에 우리의 수고 이쯤에서 그치고 잠정적 최종판 만들어 이 말씀 인쇄하고 제본하여 보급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이 성경 읽는 동안에 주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는 번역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가 하는 번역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와 같은 어, 기도문이었습니다. 어, 사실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셔야 어, 우리의 번역이 다 소용이 있는 거죠. 또 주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지 않는다면 또 어, 번역이 번역을 아무리 읽어도 이게 이해가 안 되고 소용이 없는 거죠. 이런 어, 내용의 기도를 하면서 제가 늘 위로도 받고 그랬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귀한 말씀 아주 또 배우고 싶은데요. <laughs> 이제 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점심 함께 하겠는데요. 지난 아, 금, 에, 토요일, 주일 또 어, 어제는 진짜 세 번 말씀을 전하셨어요. 이렇게 여전히 이렇게 하시면서 점점 더 이렇게 세지시고 더 열정적으로 이렇게 전하시는데, 예. 너무 귀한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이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늘 이렇게 사경을 위해서 교육부 총무 수고를 많이 해주셨고요. 예, 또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섬겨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식사기도 이렇게 함께 하고 이제 저 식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교부 총무님, 예, 식사기도 해주시고. 예.